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예. 지금 전 세계가 기후로 인하여서, 전쟁으로 인하여서, 이런 그 질병으로 인하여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많이 고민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는 세상 사람들도 사랑이라고 하는 거, 그들도 따라서 그들도 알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말, 사랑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하바라고 합니다. 그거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표현하는 데서 사용됐습니다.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모든 것을 바친다는 의미입니다. 예, 여러분, 사랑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고 행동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거는 진정으로 사랑한다고 할 수 없죠. 사랑한다는 거는 분명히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그 헬라 사람, 그 시대의 헬라 사람들은 사랑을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아시는 에로스라는 건데, 에로스는 헬라의 고대 신화에서 가난이라는 신과 머리가 아주 좋은 교활이라는 신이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서 에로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록 가난하지만 머리가 너무 좋아서 남의 것을 가져다가 자기 만족을 채우는데 계속 가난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채워지지 않는 행복, 그리고 채워지지 않는 만족, 이것을 에로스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현대인들의 가정 파탄의 주범이 이런 잘못된 에로스에서 나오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사랑은 필리아라고 하는 사랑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친구 간의 사랑, 우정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사랑을 필리아라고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1장 5절과 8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친구가 밤늦게 자기 집을 찾아옵니다. 집을 찾아왔는데 집에 먹을 것이 없어요. 근데 친구가 정말 배고플 거잖아요. 그러니까 먹을 것을 내가 줘야 되는데 내 집에 먹을 것이 없어서 내가 다른 친구한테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두드리니까 그 친구가 아, 왜 왔느냐라고 했을 때, 아, 내 친구가 멀리서 왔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까 내게 떡 세 덩이만 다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나와 내 아이들이 다 침소에 누웠기 때문에 줄 수 없어 라고 하지만 계속 두드리면서 나에게 좀 그 세 덩이를 줘. 내 친구에게 먹을 것을 줘야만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성경에서 그 상황에 대해서 말할 때 벗됨, 친구가 됨을 인하여서는 줄 수 없지만 그 강청함을 위해서 준다라고 말을 했죠. 근데 그 두드리는 친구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내 집에 찾아온 친구를 대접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꼭 그거를 벗됨을 위해서 주잖아요. 그 사랑을 필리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주고받는 사랑이죠. 분명히 찾아온 친구도 이 친구에게 정말로 많은 것을 주었던 친구니까 그 밤늦게 다른 친구에게 가서 잠을 깨우면서까지 떡을 얻는다는 거죠. 세 번째 사랑은 아가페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성경에서 가장 많이 쓰는 사랑의 단어가 아가페예요. 이 아가페 사랑은 일반적으로 갖다가 부어주는 사랑이 아가페예요. 사랑을 붓다가 너무 많이 줬네? 여기까지만 줘야지 하고 이렇게 그만두는 사랑이 아니라 온전히 쏟아붓는 사랑이 아가페입니다. 이 아가페 사랑을 우리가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부모가 자식을 향한 사랑을 아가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뭔가를 줄 때, 아유, 내가 우리 자식에게 너무 많이 줬네? 조금만 줘야지 하고 주지는 않아요. 자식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쏟아 부어 줍니다. 없어서 못 주는 것이지 있는데 안 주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이 아가페예요. 아낌없이 주시는 사랑이죠. 그러니까 요한일서 4장 8절에 말한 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할 때 그 사랑인 거예요. 아가페가. 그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그 사랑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모든 것을 다 주는, 온전히 바치는 사랑이 아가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노력했을 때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뭐라 그래요? 너희가 그렇게 하니 내가 너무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말씀하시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사랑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크리스찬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난 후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위기 가운데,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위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며, 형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는 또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까? 여러분, 주님이시라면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셨을까요? 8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진 웹스터의 책인 키다리 아저씨 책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그 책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 책의 주인공은 정말 뛰어난 글솜씨를 가진 고아 소녀였어요. 근데 이 재능을 눈여겨본 후견인의 도움으로 대학생활도 하고 하는데 그 후견인이 그 당시에는 그 소녀 앞에 나타나지 않아요. 근데 그 소녀가 그 고아원에 있을 때 이제 그 후견인이 자기를 후견해주겠다고 한 사람이 가는데 그림자만 본 거예요. 근데 그림자가 이렇게 비쳤을 때 엄청 크게 보이는 걸 보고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니까 자신이 키다리 아저씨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그 키다리 아저씨가 자기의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와 모든 걸 대주는 거죠. 근데 이 후견인은 사랑으로 그리고 그 재능을 보고 대줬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렸을 때 제가 물질적으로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리고 정서적으로 좀 우울하고 힘들었을 때, 아, 내 앞에 그 주디에게 나타났던 그 키다리 아저씨가 짠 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참 많이 하고 그런 공상도 많이 한 그런 청소년기를 보냈었거든요. 근데 성인이 돼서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키다리 아저씨가 하나님이신 거예요, 저에게. 키다리 아저씨가 저에게 하나님이신 거예요. 늘 내 편이 될 것 같고 내가 힘들고 어렵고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그분이 나에게 빛으로 다가오시고, 그리고 나는 유일하게 나의 모든 저 속에 있는 것까지도 말할 수 있는 분, 그분이 나에게 키다리 아저씨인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늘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렇게 의지하고 사랑하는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오늘 본문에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형제 사랑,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근데 이 형제 사랑하는 것은 이웃 사랑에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가 공동체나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 안에서 연대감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사랑을 하면서 그 교제를 하면서 나아가라고, 그리고 믿음이 약한 자들을 세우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라고 그 일을 계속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1절에서는 형제 사랑하기를 말하고 있죠. 근데 이 형제 사랑에서 손님 대접하라고 하죠. 근데 이 손님은 내가 아는 손님이 아닌 거예요. 그냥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나에게 찾아온 사람인 거죠. 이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도 많은 핍박이 있던 시기예요. 그래서 이들이 복음 전도를 위해서 여행을 하고 그 여행을 하면서 숙식을 해결하는 것이 너무 어려웠어요. 쉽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복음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손님을 대접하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 안에서 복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그가 아브라함이 모르는 사람 3명, 천사인지도 몰랐잖아요. 근데 그들을 정말 성심성의껏 대접했던 것을 우리는 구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낯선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 그 부족 사회의 관습이었거든요. 나그네나 외국인인 거주자들은 사회적 약자에 해당됩니다. 이런 사람에 대한 환대는 모세 율법이 정한 신성한 의무였어요. 레위기 19장 33절로 34절에 보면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냐면 사회적 약자에 대한 친절은 우리가 금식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사야 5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는 청년이 한 명 있는데 그 청년은 참 그 환대, 접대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유학생활하는 친구들을 집밥을 먹이기 위해서 집으로 데려와서 먹이는 청년이 있습니다. 예, 반찬도 별로 없는데 꼭 데려와서 밥을 먹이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집에 있는 반찬을 조금씩이라도 나누어 주고자 그런 애쓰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정말 많이 배웁니다. 예, 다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활 속에서 하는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내가 금식합니다, 내가 40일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네. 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형제의 삶을 보면서 분명한 배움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네. 세 번째는 어려운 자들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대접하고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들을 대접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당시에는 갇힌 자들이 있었고 학대받는 자들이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 있었죠. 그 당시에 우리가 있었고 우리가 크리스찬이었다면 우리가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도움을 받아야 할 자들인데 우리들이 만약 외면한다면 그들은 얼마나 외롭고 힘들까요? 그 당시 고통당하고 학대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연대감을 가지고 자신의 일처럼 생각하며 교제하며 나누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울 수 있죠. 정신적으로 도울 수 있어요. 물질적으로도 도울 수 있어요. 영적으로도 도울 수 있습니다. 많은 부분에 성령이 내 마음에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으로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쌀이 집에 많은데 쌀이 벌레가 날 때까지 쌀을 집에 두는 것은 죄입니다. 왜냐하면 그 부분이 필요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 우리는 삶 가운데 그런 사람을 분명히 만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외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이 주신 그 계명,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에 불순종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고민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혼인을 귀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우리 여기 모인 성도들 가운데 혼인을 한 사람도 있고 혼인을 해야 할 사람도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성적인 순결만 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형편 속에서 결혼을 중시하고 귀하게 여겨야 함을 말합니다. 여러분, 요즘 이혼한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닌 것 같은 문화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혼을 하기 전에도 신중해야 하고 결혼을 유지함에 있어서도 정결을 지켜야 합니다. 이혼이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결혼을 거룩하게 여기는 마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런 노력과 인내도 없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결혼을 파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들을 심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행과 간음의 차이를 보면 우리가 쉽게 막 이거는 음행이야, 이거는 간음이야 라고 이렇게 하기가 어렵죠. 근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간음은 음행에 포함된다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간음은 육체적으로 남편이 있는 아내나 아내가 있는 남편이 다른 사람과 불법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고, 신앙적인 면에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하는데 다른 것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삶을 말하고 있고, 음행은 육체적인 면에서 부부가 허락한 것 외에 그 모든 부정적인 남녀 관계를 말하고, 신앙적인 면에서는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 외에 피조물 등 다른 그 무엇과 하나 되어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간음은 결혼한 사람과 법적 배우자가 아닌 동반자의 관계를 말하고, 행음은 서로 결혼하지 않는 사람들 사이의 자발적인 관계, 간음을 포함한 그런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모두 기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관계 가운데 삶을 크리스찬은 살고 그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여러분, 또 오늘 본문에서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돈 너무 좋지 않습니까? 돈으로 정말 많은 것을 할 수 있어서 돈이 필요하죠. 근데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탐욕과 탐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탐심은 우상숭배와도 연관된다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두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며 자신의 욕망만을 채우게 됩니다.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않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여길 때 우리는 든든한 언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친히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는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부어주실 때 하나님, 내가 이 물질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정말 주신 물질을 잘 관리할 때는 정말 엄청나게 쏟아부어 주십니다. 근데 쏟아부어 줄 때 그 물질을 관리하지 못하면 그 사람의 인생을 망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크리스찬들은 돈을 사랑하는 것보다 현재 주어진 여건에 만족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알 때 우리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말하는 자족을 배우게 됩니다. 빌립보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기에 자족하는 것을 배우고 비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처하기도 하고 풍부한 것에 처할 줄도 안다고 말합니다. 배부름, 배고픔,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된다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셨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할 줄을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또한 힘들고 어려울 때도 어떻게 살아야 할 줄을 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본문은 인도하는 자들의 믿음을 배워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인도하는 자들의 믿음을 본받아야 하는데 그 인도하는 자들은 우리를 지도하는 지도자나 사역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지도자들의 수고와 고난과 죽음의 위협 가운데 신앙을 지킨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 앞에 집중하고 순종하고 신앙을 지켰던 것을 살피고 우리는 따라야 할 것입니다. 말씀만을 붙들고 살았던 그들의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 만찬 때 세족식을 통하여 섬김의 삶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까지 서신들을 교회에 보내면서 교회가 세워지길 바랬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닮고 믿음의 선진들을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여러 부분에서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학교에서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나라에서 대통령과 국민들의 관계가, 교회에서 사역자와 성도들의 관계가, 그리고 하나님과 모든 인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동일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은 변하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내 곁에서 사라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과 행동이 처음과 같지 않고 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셔서 그를 부르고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관계는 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변절할 때에도 끝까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동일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친구들에게, 손님에게, 갇힌 자들에게, 부부 사이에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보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도 원망하게 되고 자신의 삶에 대한 패배감을 느끼고 자존감이 저 밑에까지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에 보면 정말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어떤 부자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자신에게 물려줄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 유산을 달라고 해요. 자기 것을. 자기 것이 어디 있어요. <laughs> 자기 것이 어디 있어. 근데도 자기 것을 달라고 하는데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주죠. 그 유산을 줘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여러분은 그 아버지가 그 둘째 아들이 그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탕진할지 몰랐을 것 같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버지 눈에는 그 둘째 아들이 그 재산을 가서 정말로 허랑방탕하게 쓸 것을 알면서도 그 유산을 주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버지 눈에는 훤히 보이지만 아들이 겪고 깨달아야 할 부분에 대해서 자유를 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정말로 극진한 사랑으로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함으로 기다렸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아들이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그 힘들고 어려웠을 때 아버지를 생각하고 기억하지 않았을까요? 아들이 돌아왔을 때 여러분 아버지의 반응을 보면 우리는 그 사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품어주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랑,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도 세상 속에서 형제를 사랑할 수 있고 자녀를 사랑할 수 있고 나에게 맡겨준 영혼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은 나를 비우는 사랑입니다. 나를 비우고 상대를 채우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젖줄이 우리에게 흘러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그 사랑의 젖줄이 흘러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그분의 그 사랑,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는, 우리가 하는 사랑의 진정성을 더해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로마서 5장 8절의 그 사랑입니다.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는 그 사랑입니다. 또한 어떤 사랑입니까? 요한일서에서 말씀하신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는 그 사랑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이 희미해져 간다면 다시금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흘려보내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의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크리스찬의 그 사랑이 회복되었을 때 지금 이 시대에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정말로 한 줄기 빛과 같이 큰 영향력을 끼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정말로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시기까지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 사랑의 힘을 받아서 이 세대, 폐역한 세대 가운데, 전쟁 가운데, 질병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세대 가운데 그 사랑을 전하는 자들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형제에게, 아버지 손님들에게, 나그네에게, 지도자에게, 사역자들에게, 부부간에 그런 사랑을 베풀고 흘려보내는 저희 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한 그 환경 가운데서 그 사랑을 아버지 실천하며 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